자, 70번. 자, 포트폴리오 보험형 펀드의 투자 기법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인데, 포트폴리오 보험형 그 펀드의 경우에 크게 세 가지예요. 첫 번째가 포트폴리오 A라고 그래서 포트폴리오 A, 포트폴리오 B가 있고, 그 다음에 동적 자산 배분 이렇게 있다고요. 책을 잘 읽어보신 분은 기억을 하실 거예요. 그런데 이때 포트폴리오 A는 뭐냐면 요건 우리가 보호적 풋 또는 방어적 풋이라고 그래요. 방어적 풋 전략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포트폴리오 B는 뭐죠? 이자 추출 전략이에요. 이자 추출 전략이고요. 동적 자산 배분 전략은 뭐죠? 이건 옵션을 복제하는 전략이죠. 특히 콜옵션을 복제하는 전략인데, 이 동적 자산 배분에서 이건 얘네들은 자, 옵션에 직접 투자하는 게 아니라 주식과 채권을 적당하게 섞는데, 이때 이 비율을 어떻게 결정하느냐 이거야. 이 비율을 어떻게 위험자산 exposure라고 해서 위험자산 투자의 그 비율을 어떻게 결정하느냐, 요거에 따라서 이게 CPPI라고 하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시간불변 포트폴리오 보존이라고 해서 TIPP 같은 것도 있죠. 근데 이게 CPPI나 TIPP 모두 이 안에 들어가는 거잖아요, 이게. 그러니까 지금 포트폴리오 보험형 펀드의 투자 기법과 관련되는 거, 지금 뭐 방어적 풋도 있고 이자 추출 전략, 이거 포트폴리오 A, 포트폴리오 B. 그 다음에 이건 동적 자산 배분 전략 중에 이게 하나의 그 기법 아닙니까, 이게. 그러니까 이거 1번, 4번, 3번은 모두 관련되는 거야. 그런데 covered call은 아니지. covered call은 포트폴리오 보험 전략이 일단 아니에요, 이건. 포트폴리오 보험 전략이 아니에요, 이건. 그래서 포트폴리오 보험 전략이 아니라 이거 헤지 전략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가 이제 파생 상품을 제대로 공부해서 옵션 할 때 이게 헤지 전략이 들어가요, 헤지 전략. 헤지는 되는데 포트폴리오 보험은 아니에요, 이건. 그래서 2번이 답입니다. 자, 70번 봤고요. 71번 보겠습니다. 파생 상품 투자 시 활용 가능한 자산 배분 전략과 가장 거리가 먼 것을 고릅니다. 뭐 자산 배분을 어떻게 하느냐 하는 건데요. 자, 첫 번째 정적 자산 배분 전략 이런 거 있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SAS라는 거죠. 그래서 정적 자산 배분 전략도 있고, 그 다음에 소극적 투자 전략, 이건 아니에요. 이게 바로 2번이 답입니다. 바로 2번이 답이에요. 왜냐하면 소극적 투자 전략은요, 소극적이냐 적극적이냐는 운용을 어떻게 하느냐, 운용 전략과 관련되는 거지 자산 배분 전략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적극적 운용 전략 또는 이걸 액티브 전략이라고 그러잖아요. 액티브. 그 다음에 소극적 전략 해서 이거 패시브라고 한 거 아니에요. 패시브. 어? 그래서 적극적인 건 시장이 비효율적이다 이렇게 보고 초과 수익을 추구하는 거고, 소극적인 시장은 효율적이다 이렇게 보고서는 뭐 시장 평균 수익을 추구하는 거, 이런 거 할 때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자산 배분 전략이 아니라 펀드를 운영할 때 어떤 방식으로 운영하느냐 하는 운용 전략과 관련되는 거기 때문에 2번이 바로 답이에요. 자산 배분 전략이 일단 아니죠.
그래서 2번이 답이고, 그다음 옵션 모형을 이용한 포트폴리오 보험 전략은 제목만 알아놓으세요. 이게 무지하게 어려운 거예요. 이게 사실은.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엄청 어려워요. 이게. OBPI라고 그래가지고 요게 이제 우리 펀드 투자 상담사가 아니라 뭐 투자자산 운용사나 뭐 리스크 그 관리와 관련되는 재무위험관리사나 이런 데 나오거든요. 이게 머리 깨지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제목만 알아놓으시면 되는데 이것도 자산 배분 전략 중에 하나예요. 그다음에 고정 비율 전략이라고 있죠. Constant mix strategy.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 짝이잖아요. 요건 일정 비율 전략, 요거는 사실 일정 금액을 갖다 놓고 금액을 디펜스하는 전략인데 전부 다 자산 배분 전략이죠. 근데 이건 아니죠. 이건 소극적 투자 전략 이건 아니에요. 그래서 2번이 답입니다. 72번 보죠. 주가 연계 파생 상품을 구성하는 warrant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고릅니다. 자, 1번 주식시장이 상승이 예상됐대요. 상승. 상승했는데 하락형에 투자했대. 이렇게 하면 안 되죠. <laughs> 이상한 사람이에요. 상승이 예상되면 상승형에 투자해야지 왜 하락형에 투자해요? 상승이 예상되면 상승형 또는 콜형에 투자하는 거예요. 그래서 1번 틀렸고, 2번 낙아웃이 발생하면 이후 주가의 수준과 관계없이 수익률이 확정돼 버려요. 그죠? 낙아웃이 발생하면 꽝이잖아요. 꽝이니까 수익률이 확정돼 버려요. 원금만 받든지 뭐 일정하게 리베이트를 주든지 그거는 이제 그 상품마다 다르지만 어쨌든 꽝이 난 거예요. 꽝. 낙아웃은 꽝이에요. 꽝이 발생하면 그러면 그 이후하고는 상관없이 그냥 얼마 이렇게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2번 맞습니다. 3번 주가의 큰 폭 하락에 따른 위험을 막으려고 낙아웃 풋옵션을 매수했다. 큰 폭 하락이 크게 날 것 같다. 그러면 그 위험을 막으려면 낙아웃을 하면 안 되죠. 낙아웃을 하면 안 되고 knock-in을 해야죠. knock-in 풋옵션을 매수해야지. 그렇잖아요. 이게 지금 주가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 주가가 이 이하로 떨어지면 엄청 손실이 발생할 것 같다. 지금 현재 주가는 이 정도다. 근데 이거 이상으로 발생하면 큰 폭의 손실이 날 것 같다. 그러면 풋옵션을 걸어놔야지. 풋옵션을 걸어놓는데 풋옵션은 뭐야? 주가가 여기를 땅 때리면 배리어를 설정해서 땅 때리면 이게 풋옵션이 하나 발생하는, 생기는, 짠 하고 나타나는 그런 옵션을 만들어놔야 주가가 크게 하락했을 때 손실을 메꿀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낙아웃이 아니라 knock-in이 돼야 돼요. 어? knock-in이 돼야 된다고 이건. 그 다음에 4번 시장이 큰 폭으로 상승 혹은 하락 양쪽으로 움직이는 거죠. 이럴 경우에는 예상되어 상승형에 투자했다. 아니지. 아, 상승할 수도 있지만 하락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상승형에 투자하는 게 아니라 이건 양방향형에 투자해야지. 양방향. 그래서 이거 틀린 겁니다. 그래서 지금 맞는 거는 2번밖에 없죠. 다시 상승이 예상되면 상승형에 투자해야 되고요. 큰 폭 하락을 막으려면 낙아웃이 아니라 knock-in 풋옵션 매수해야 되고요. 시장이 큰 폭으로 상승 또는 하락하기 양쪽으로 움직이잖아요. 그러면 상승형이 아니라 양방향형에다가 투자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2번이 답입니다. 요거는 좀 꼼꼼하게 보세요. 이 지문.
자, 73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환 리스크 헤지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입니다. 자, 1번 현물환 매입하고 선물환 매도하는 건 외환 스왑이라고 그래요. 외환 스왑을 FX 스왑이라고 그래요. 요 외환 스왑은 만기와 선물환 만기가 일치하지 않았을 경우 추가 자금이 필요하므로 가장 꺼리는 방법이다. 이렇게 돼 있는데 1번 틀렸습니다. 틀렸습니다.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환 리스크 헤지 방법으로 이렇게 선물환 만기하고 이거 일치하지 않을 때, mismatch가 있을 때, 만기 불일치가 생길 때 가장 많이 하는 게 FX 스왑이에요. 그러니까 가장 꺼리는 방법이 아니라요. 가장 많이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실제 만기하고 선물환 만기가 일치하지 않을 때 그 만기의 간극을 때우기 위해서 단기적으로 하는 기법 중에 제일 많이 하는 거예요. 이게 FX 스왑이. 여러분들 이 지문은 잘 봐놓으세요. 이게 펀드상 아니더라도 딴 데 공부할 때 이 지문이 나와요. 어? 그래서 이거는 꺼리는 방법이 아니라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1번이 틀린 거예요. 설명이. 2번 현물환을 매입하고 선물을 매도하는 거예요. 이건 선물환이 아니라 선물이라고 하는 장내 파생 상품을 매도하는 방법을 이거 block deal이라고 그래요. Block deal이라고 하는데 요 block deal은 선물의 경우 만기 때마다 만기 유예를 해야 된다. 이런 게 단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선물은요. 만기가 정해져 있어요. 3월물, 6월물, 9월물, 10월물. 근데 선물환은 만기는 없잖아요. 약속을 하면 되는 거니까. 근데 만약에 block deal 방식으로 해서 선물 매도를 치잖아요. 그럼 만기가 안 맞잖아요. 그러면 계속해서 만기 이월을 해나가야 돼요. 이게 비용이 또 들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 2번 맞고요. 3번 통화 옵션도 활용할 수 있죠. 물론 우리나라의 경우에 상장돼 있는 건 뭐 통화 옵션은 뭐 지금 달러밖에 없지만 어쨌든 활용은 가능하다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4번에 보면 무비용 전략이 있는데 옵션을 한쪽은 매입하고 한쪽은 매도하면요. 이론적으로 zero cost, 즉 무비용이 됩니다. 자, 보세요. 옵션을 매입할 때는 어떻게 돼요? 프리미엄이 나가죠. 그러니까 프리미엄이 나가니까 내가 돈을 지불해야 되니까 돈이 나가요. 캐시 플로우가 밖으로 나간다고요. 그런데 옵션을 매도하면 어떻게 되죠? 옵션을 매도하게 되면 나는 프리미엄을 받죠. 그러니까 캐시 플로우, 현금 흐름이 나한테 유입이 되죠. 그럼 여기서 나가는 돈, 프리미엄이 나가고 여긴 들어오니까 이걸 상쇄시키면 제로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zero cost 옵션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무비용 전략이 이런 거예요. 무비용 전략. 우리가 보통 좀 어려운 걸로 보면 범위선도라는 게 있는데 그 범위선도라는 게 있어요. 좀 어려운 그 파생 그 상품으로 통화 관련 파생 상품으로 범위선도가 있는데 레인지 뭐 포워드라고 하는 건데 요거는 무비용이에요. 그러니까 한쪽에서 매도하고 한쪽에서 매입했기 때문에 무비용이 되는 건데 이런 무비용 전략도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무비용 전략을 활용하여 다양한 합성 선물 포지션을 만들어 초기 자금 부담을 경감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어려운 얘기죠. 그러나 그런 것도 있다. 이렇게 알아놓으시면 돼요. 그래서 답은 1번이 되는 겁니다. 74번 보겠습니다. 자, 선물 근원물 가격이 100이고요. 원월물 가격이 105입니다. 그럼 여기까지만 보고요. 여러분들 이 시장은 contango입니까? Backwardation입니까? Contango backwardation. 이게 사실 contango죠. 그러니까 contango는 뭐냐면 선물 가격이 현물 가격보다 높은 거고 그 다음에 근원물 가격보다 원월물 가격이 높은 거. 이게 contango라고 그러죠. 네, 맞습니다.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원월물이 가격이 급격히 상승하면서 가격 차이가 급격히 커졌답니다. 이때 투자자가 이 스프레드가 다시 좁아질 것으로 예상할 경우에 바람직한 투자 전략은 뭐냐? 한번 보죠. 지금 보세요. 105인 상태고 여기가 100인 상태가 요게 뭐냐면 요게 근월물이고 요게 원월물이야. 지금 원월물이 더 높은 상태죠. 그런데 얘가 이렇게 어떻게 움직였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급격하게 커졌다. 이렇게 차이가 났다 이 말이야. 차이가 나는데 이 차이는 이제 여기가 정점인 것 같고 이게 좁혀들 거란 말이에요. 어쨌든지. 좁혀든다면 이때 취할 수 있는 전략은 뭐냐 이거죠. 지금 현재 이 상태라는 거예요. 이 상태. 이 상태. 스프레드가 확장된 상태에서 이제 앞으로 축소될 일밖에 없잖아요. 축소 예상 시 취할 수 있는 전략으로 좋은 건 뭐냐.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원월물은 앞으로 떨어질 거밖에 안 남았죠. 근월물은 상대적으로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럼 떨어질 건 매도해야지. 그래서 원월물은 매도해야 되고 근월물은 매수해야 되죠. 그래서 근월물 매수, 원월물 매도. 요 조합이 돼야 돼요. 근월물 매수, 원월물 매도. 1번이 딱 나오네요. 나머지는 뭐 다 답이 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1번이 답입니다. 75번 보겠습니다. 자, 행사 가격이 낮은 풋옵션을 매수하고 행사 가격이 높은 풋옵션을 매도하는 전략은 이렇게 있는데 이건 1회 때도 우리가 나왔죠. 1회 실전 모의고사에서 나왔어요. 그래서 행사 가격이 서로 다른 걸 쓰는데 X1, X2. 그래서 얘가 더 높은데 얘는 낮은 거죠. 낮은 거를 매수하고 높은 거를 매도하는 전략을 취한다. 자, 그러면 요 전략은 요건 서로 다른 행사 가격을 이용하고 한쪽은 매수 한쪽은 매도하니까 분명히 스프레드죠. 스프레드인데 무슨 스프레드죠? 낮은 걸 사고 높은 걸 팔았으니까 강세 스프레드입니다. 그죠? 근데 풋으로 만들었으니까 풋 강세 스프레드 또는 강세 풋 스프레드. 순서는 아무거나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풋 옵션을 이용했으니까 낮은 거 사고 높은 거 팔았으니까 강세고 풋을 이용했으니까 풋 강세 스프레드 이렇게 나와야 되죠. 그래서 답은 4번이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75번까지 문제 봤습니다. 1차적으로. 다음 시간에 76번부터 꼼꼼하게 다시 한번 우리 공부하면서 다시 만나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